무섭다 무서워. 제 일 화.
이내는 진해에 있는 외갓집에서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하루는 웅천에 사시는 이모께서 주말에 부산에 가시면 하룻밤 주무시고 오신다며 이모 집에 와서 다섯 살 된 이모 딸 수기를 봐달라고 하셨습니다. 이내는 늦을까봐 서둘러 웅천으로 향했습니다. 수기를 데리고 놀이도 하고 이야기도 들려주며 신나게 놀다 보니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저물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문 밖에서 할머니가 이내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평소 다정한 성격이 아니던 할머니께서 오실 리 없었기에 이내는 할머니가 부르는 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내가 잘못 들었겠제?
생각하며 대문을 열었습니다. 대문 밖에는 할머니께서 빙그레 웃으시며 서 계셨습니다.
이내야, 할미 왔대이.
할매 우짠 일입니까? 오실라 했으면 지가 올 때 같이 오시면 됐을 긴데. 버스는 우째 잘 타고 오셨네예.
장난기가 발동한 이내가 할머니를 놀리는 말에 할머니도 한마디 하셨습니다.
니도 타는 버스 내는 못 타나. 이게 할미를 우째 보고.
할매 와뿜은 할배는 우짜라고 여왔어예.
이내는 걱정스런 마음에 할머니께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아무런 말도 없이 이내를 보고 그저 웃기만 하셨습니다. 이내는 할머니께서 갑자기 왜 오셨는지 궁금해 다시 되물었습니다.
할매요, 솔직히 말해보소. 와 오셨는겨?
니 무서울까배 왔제. 솔직은 무신 솔직이고.
내가 언제 무섭다고 했으예? 할매도 참.
하나도 무섭지 않다고 할머니께 큰 소리는 쳤지만 이내는 할머니가 오셔서 참 좋았습니다. 사실은 째끔 무서웠거든요. 이모네 집은 마을에서 맨 끝집인데다 대문 맞은편은 오래된 고목나무와 깊은 웅덩이가 있고 그 시절 시골집치고는 많이 넓었기 때문에 어른 없이 아이들만 있기에는 무척 싸늘했습니다.
할매, 밥도 안 먹고 왔지예? 이모가 만난 거 마이 해놨다 아입니까? 내하고 밥 먹머예.
이내는 할머니와 수기를 데리고 이모가 준비해 놓은 저녁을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얼마나 잤을까? 이내는 억수같이 쏟아지는 빗소리에 잠에서 깼습니다. 마치 땅이 흔들리는 듯 내리꽂는 천둥번개 소리에 놀란 이내는 할머니를 불러 깨웠습니다.
할매, 할매요. 비도 마이 오는데 벼락까지 치니까 너무 무서워예. 할매가 안 왔으면 무서워 울었을 끼라예.
할미가 있는데 무심무심나. 걱정 말고 자그라.
무서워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던 이내가
이게 무슨 소리고?
하며 이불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내가 다시 잠을 청하려는 순간 갑자기 빗줄기가 더 세지더니 웅덩이에 있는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가 시끄럽게 들렸습니다.
할매요, 방금 무신 소리 안 나심꺼?
무신 소리? 아무 소리도 안 나구만.
논에 물 뗄 때 돌리는 모타 소리 같은 게 크게 난다 아입니꺼?
야야, 이 밤중에 누가 모타를 돌리겠나?
이내가 무서움에 몸을 웅크리고 있는데 이번엔 갓난아기 울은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안 그래도 무서운데 누가 이 늦은 시간에 얼라를 울리노? 할매요. 얼라 우는 소리 시끄럽지예.
소리는 무신 소리가 들린다고 그라노.
시끄러워 죽겠는데 안 들려예. 할매 벌써 귀가 먹으십니꺼?
누가 귀를 먹나? 네 귀가 이상하다.
참말로 이상하데이. 소리가 왜 내한테만 들리노?
이내는 그 큰 소리가 안 들린다는 할머니 말에 온몸에 소름이 돋아 이불을 뒤집어 썼습니다. 아까보다 더 우렁찬 벼락치는 소리에 온 마을이 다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누군가 대문 밖에서 이내를 애타게 불렀습니다.
이내야.
이내가 이불 밖으로 나가려 하자 할머니가 이내 입을 틀어막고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이내가 대답이 없자 이번엔 대문을 쾅쾅쾅쾅 두드리고 마구 흔들어대며 더 큰 소리로 이내를 불렀습니다.
이내야.
대문 밖에서 이내를 애타게 부르는 소리는 부산에 가신 이모였습니다. 이내가 낑낑거리며 빠져나가려 하자 할머니가 이번엔 이내의 두 다리를 짓누르며 꼼짝도 못하게 했습니다. 이내는 있는 힘을 다해 몸부림쳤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할머니는 더욱 더 세게 잡고 절대 놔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갑자기 억수같이 퍼붓던 빗소리와 천둥번개 소리들, 모타 돌아가는 소리와 아기 울음소리들, 이내를 부르는 소리도 모두 조용해졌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서야 이내의 몸을 풀어주셨습니다. 이내는
할매요, 이모가 왔는데 와 내를 안 놔줍니꺼?
밖으로 뛰어나가 대문을 열었지만 대문 밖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분명히 이모가 불렀는데 이모가 어디 갔나? 문을 안 열어주갖고 친구 집으로 갔나?
이내는 괜히 무서운 마음에 불이 나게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할매요, 분명히 이모가 내를 불렀는데 밖에 아무도 없어예.
이내야, 부산에 일 보러 간 이모가 와왔건나? 아까 니 부른 거 이모 아니다.
야, 그럼 누군데예? 귀신이라예. 그람은 귀신이 부른 기라서 할매가 내 입도 막고 못 나가게 한 깁니꺼? 분명히 이모 목소리였습니다.
이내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는 할머니께 물어보자 할머니는 이내에게 단단히 당부를 하셨습니다.
이내야, 잘 들으래이. 오늘처럼 비가 많이 오는 날 밤에 누가 밖에서 부르면 세 번 부르기 전에는 절대 대답해도 안 되고 밖에 나가도 안 된대이. 나가면 큰일 난대이.
나가면 우찌 되는데예.
죽십니까? 그람은 내를 부른 것도 이모가 아니고 귀신이라예. 엄마야 무섭데이.
이내는 무서운 마음에 이불을 덮었었습니다. 할머니는 그런 이내의 등을 토닥토닥 다독여 주시며 이내 옆에 누우셨습니다. 이내는 할머니 손길에 안심이 됐는지 스르르 잠이 들었습니다. 아침에 잠에서 깬 이내는 옆에서 주무시던 할머니가 안 보여 할머니를 부르며 변속간에도 가보고 부엌에도 가보았지만 할머니는 아무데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할매가 어디로 간기고? 집에 갈 끼면 내랑 같이 가재. 못이 바빠서 먼저 간기고.
이내는 할머니를 찾아 대문 밖으로 나갔지만 할머니는 온데간데 없고 고목나무가 있는 웅덩이 앞에 모여 웅성거리는 사람들만 보였습니다. 무슨 일인지 궁금한 이내는 사람들을 비집고 웅덩이 가까이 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모여 웅덩이 속에서 갓난아기 시신을 꺼내고 있었습니다. 이내는 너무 놀라 뒷걸음질치다 그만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내는 생각했습니다. 어젯밤 모터 소리와 아기 울음소리가 저 아기 때문이었을까. 하지만 그 컸던 소리가 왜 내 귀에만 들렸는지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엄마야, 무서워라. 이게 뭔 일이고.
누가 이런 짓을 했나?
천벌을 받을라꼬 알을 낳아서 몸 키우면 고아원에나 데려다 주지.
눈 뜨고 어째 이러짓을 했노?
아아가 불쌍해서 웃잖아.
마을 어른들은 웅덩이에서 갓난아기 시신을 꺼내 안고는 불쌍하다며 울고 계셨습니다. 이내도 아기가 너무 불쌍해 크게 소리내 엉엉 울었습니다. 시간이 얼마쯤 지났을까 부산에 가셨던 이모가 돌아오셨습니다. 이내는 이모가 오자마자 이모를 붙잡고 물었습니다.
이모, 혹시 어젯밤에 왔다 가십니까?
뭔 소리고? 비가 철대같이 오는데 한밤중에 와 오겠나? 와, 뭔 일 있나?
이모, 어제 밤중에 이모가 와서 낼로 안 불러십니까?
이내는 이모한테 어젯밤 일을 모두 이야기했습니다.
이내야, 큰일 날 뻔했다. 할매가 와서 다행이데이. 할마씨가 내한테는 한 번도 안 오더만 손녀는 걱정이 됐는갑제.
하며 웃으셨습니다. 이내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할매 안 왔음 죽을 뻔했다 아이가.
이내는 진해로 돌아가며 웅덩이에 버려진 아기가 생각나 하늘을 쳐다보면서 다음 생엔 좋은 부모에게 다시 태어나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집에 도착했을 때 마침 할머니가 할아버지와 함께 집에 계셨습니다.
이내 왔나?
우리 이내가 고생했구먼.
이내는 할머니를 보자 대뜸 물었습니다.
할매요. 이모 오면 내하고 같이 오면 되제. 못이 바빠서 할매 혼자 왔십니까?
야가 무슨 말이고? 내가 어일 갔다고 니랑 같이 오나?
어젯밤에 할매가 내 무서울까봐 이모 집에 왔다 아닙니까? 내하고 밥도 같이 먹고 잠도 잤잖아예.
야가 뭘 잘못 먹었나? 뭔 헛소리고?
내는 어제고 오늘이고 여서 한 발짝도 나간 적이 없대이.
야야, 너가 할매, 어제 아무데도 안 갔다.
할매요, 진짜 안 왔다꼬예. 그러면 어젯밤에 내랑 같이 있었던 할매는 귀신이라예.
이내는 이유를 몰라 답답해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께 어젯밤 일을 세세히 말해드렸습니다.
아이고야, 삼신할매가 너 구해줄라고 할매 모시보러 갔는갑다.
삼신할매가 뭔데예? 귀신입니까? 극함은 내가 귀신이랑 밥도 먹고 잠도 잤단 말입니까? 귀신이면 내를 해칠 낀데 와 내를 구해줍니까?
아직 삼신할매도 모르나 할미가 말해줄 텐께 잘 들으래이. 삼신할매는 얼라 점지해주는 신인기라. 그 삼신할매가 웅덩이에 빠져 죽은 얼라가 불쌍해서 좋은 곳에 태어나게 해주실라고 오셨다가 이내 니도 함께 구해주신기라.
아직 어린 이내는 어젯밤 일이 얼마나 무서웠던지 사색이 되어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날 이내를 찾아왔던 건 과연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밖에서 들리던 소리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육십 년 전 제가 실제 겪었던 이 일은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세요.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이야기를 쓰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 아닙니까? 꼭 눌러주실 기지에.